안녕하세요. 캐딜락에서 할 수 있는 시퀀스 준비해봤습니다. Push bar를 잡아주시고 두 다리 교차해서 push bar를 바라본 상태. 앞허벅지, 골반 시원하게 풀어낼게요. 동작하는 동안에 어깨 솟지 않고 손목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마지막에는 누른 상태 정지, 한 손으로 뒷다리를 잡아서 앞허벅지 조금 더 시원하게 늘려낼게요. 호흡 이어갑니다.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내 상체는 정면을 바라본 상태, 두 다리를 사선에 둔 상태로 스트레칭. 충분히 호흡 이어가며 다치지 않도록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뒷다리 잡는 게 힘드신 분들은 무리해서 진행하지 않도록 혹은 밴드 이용하셔도 됩니다. 일어나서 스프링 걸어주시고 먼저 몸에 열을 낼 수 있도록 Squat 동작 진행할게요. 두 다리 어깨 너비로 숨 마시며 내려갔다 내쉰 숨에 올라옵니다. 팔을 펴고 있기 때문에 이 동안에 어깨가 말리거나 솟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두 무릎은 발가락 진행 방향 그대로 눌러주시며 무릎이 모아지지 않도록 주의. 엉덩이는 무릎 높이까지 내려갔다 올라오도록 할게요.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일직선 유지. Squat 동작은 영상보다 개수를 늘리거나 혹은 두 세트를 진행하며 바른 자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다리 모아서 다시 한번 Squat 동작 진행할게요. 두 무릎을 꼭 붙인 상태로 서로 허벅지 안쪽을 밀어낸다 생각하며 다리 사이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동작 진행할게요. 마찬가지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일직선, 엉덩이는 무릎 높이까지 내려갔다 옵니다. 어깨는 내리고 최대한 목을 길게 쓰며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복부 조이고.
이제 kneeling 자세로 측면을 바라보셔서 옆쪽 엉덩이 강화 동작 진행해 볼게요. 동작을 하는 동안에 내 척추를 최대한 길게 뽑아낸다 생각할게요. 발등은 정면이고 발끝은 길게 포인. 이때 뻗어져 있는 다리, 고관절을 쭉 펴신 상태 유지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유지한다 생각하며 준비. 내쉰 숨에 다리를 들어 옆 엉덩이 단단히 힘 줄게요. 이때 버티는 상체가 가슴이 열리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푸시 바를 잡고 있는 어깨가 솟지 않도록 어깨 내려서 목 길게 유지. 옆구리를 좌우를 최대한 길게 유지한다 생각할게요. 가능한 경우에 다리 올려서 서클 진행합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서클. 충분히 옆 엉덩이 자극 느끼고 반대쪽도 진행할 거예요. 밖에서 안으로 원 그려볼게요. 이때 마찬가지 발끝 최대한 멀리 뻗어서 다리 길게 뽑아낸다 생각하고 반대쪽 바라보고 진행해 볼게요. 마찬가지 어깨 솟지 않게 조심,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유지한다 생각하며 숨 마시고 내쉰 숨에 다리를 뻗어 옆 엉덩이 단단히 힘 줄게요. 잡고 있는 손목 꺾이지 않고 어깨가 솟지 않도록 정수리는 사선 옆으로 쭉 뻗어내 목을 길게 유지합니다. 이때 뻗고 있는 다리 고관절 접히지 않도록 편 상태 유지. 아래쪽 속옷 라인을 평평하게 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발끝 최대한 거울 멀리 찔러내고 가능하신 분들 원, 힘드신 경우에는 서클 동작 생략하셔도 됩니다.
준비해놨던 링을 잡고 천천히 등 대고 누워 볼게요. 몸통의 위치를 잡고 나서 두 다리 사이에 링을 끼워줍니다. 이때 두 다리 무릎산 골반 너비 유지하시면 됩니다. 양손 어깨 너비 푸시 바, 척추 골반 중립 유지. 뒤허벅지 엉덩이 강화 동작 진행해 볼게요. 숨 마시고 내쉰 숨에 엉덩이를 높여 볼게요. 어깨, 골반, 무릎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올라갑니다. 첫 번째 세트에는 링을 조이지 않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자세를 먼저 잡으신 다음에 링을 조여내셔야 허리 힘을 쓰지 않게 돼요. 어깨가 말리거나 솟지 않도록 견갑 안정화 유지. 이때 아래쪽 속옷 라인 평평하게 펴며 엉덩이가 아래로 처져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뒤통수는 바닥을 눌러 목의 힘을 최소화합니다. 양발바닥 바닥 꾹 누르며 엉덩이 up. 마지막 개수에는 올라가서 정지. 숨 마시며 링 벌리고 내쉰 숨에 링을 조여줍니다. 이때 마찬가지 어깨, 골반, 무릎 일직선 유지하려고 노력할게요. 어깨가 솟거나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동작 진행합니다. 링 조심히 내려놓고 다시 한번 푸시 바를 잡고 등 대고 누워봅니다. 손등이 바깥쪽을 바라보게 undergrip 유지하고 이때 몸통은 아까보다 조금 더 위에 있어요. 복부 강화 동작, 숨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내쉰 숨에 위쪽 속옷 라인 닿기 직전까지 내려간다 생각할게요. 내려가는 동안에 어깨 힘을 쓰거나 팔이 움직이지 않도록 복부 힘으로 상체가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내쉰 숨에 배꼽 더 등 뒤로 쑥.
동작이 힘든 경우에는 자꾸 팔을 움직이거나 어깨 힘을 많이 쓰실 거예요. 그때는 스프링을 한 개 더 걸어서 무게감 있게 진행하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동작이 힘드신 경우는 롤 바를 잡고 진행합니다. 링 조이며 엉덩이 꽉 힘줘서 척추 바르게 세워 정면. 숨 마시고 내쉰 숨에 배꼽을 등 뒤로 쑥 밀어내며 half roll back. 척추는 바르게 세워 올라왔다가 동작을 하는 동안에 어깨가 솟지 않도록 주의하며 동작할게요. 영상에서는 한 호흡으로 동작을 진행하지만 두 호흡으로 나눠서 동작 진행하면 훨씬 더 자극을 느끼고 진행하기 좋아요. 한 손은 롤 바를 잡아 정면, 숨 마시고 내쉰 숨에 배꼽 등 뒤로 쑥 밀어내며 half roll back. 내쉰 숨에 어깨를 열어주며 측면 복사근 힘 줘볼게요. 동작하는 동안에 등이 짧아져서 허리에 통증이 오지 않도록 최대한 척추 길게 유지하며 배꼽을 더 등 뒤로 밀어낸다 생각하며 아랫복부 힘 꽉 줄게요. 잡고 있는 팔 너무 힘을 쓰지 않도록 도움을 받는 정도로만 가볍게 잡고 있을 거예요. 동작을 하는 동안에 팔만 보내지 않도록 내 어깨를 열어주며 시선은 손끝 따라가시면 됩니다. 반대쪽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척추 길게 숨 마시고 내쉰 숨에 half roll back. 숨 마시고 내쉰 숨에 어깨 오픈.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쉰 숨에 아랫복부 납작 유지하며 몸통 회전. 이때 링을 잡고 있는 게 힘드신 분들은 링을 빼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척추를 최대한 길게 뽑아낸다 생각하며 짧아지지 않게 유지할게요.
링에 두 다리를 넣고 조심히 등 대고 누워볼게요. 뒤통수의 반 정도 박스에 올라갈 수 있도록 누워주신 상태 유지. 이때 등 전체를 바닥 눌러낸다 생각하며 tabletop 유지. 숨 마시고 내쉰 숨에 두 다리 천장. 이때 배꼽 더 등 뒤로 쑥 보내며 아랫복부 단단히 힘 주실 거예요. 동작을 하는 동안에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그리고 엉덩이 뜨지 않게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바닥 전체를 눌러내고 있을게요. 두 다리를 사선으로 뻗어 볼게요. 이때 허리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보내주며 허리 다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동작하는 동안 복부를 납작하게 유지할게요. 한 손씩 박스를 짚어 천천히 앉아주시고 링을 빼줍니다. 이제 타워 쪽을 바라보고 엎드려서 두 다리는 박스 너비, 발등은 바깥쪽 바라보며 포인 유지. 롤바는 클립 옆으로 넓게 잡아서 준비. 숨 마시고 내쉰 숨에 팔꿈치 당깁니다. 등 전체를 조여낸다 생각하실게요. 이때 골반뼈만 박스를 눌러내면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으니 엉덩이 힘주며 배꼽 더 등 뒤로 쑥. 팔 당기는 동안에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팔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 봅니다. 두 번째 세트 때는 상체가 올려지면서 허리 주변에다 단단히 힘줄게요. 밑가슴이 박스에서 떨어진다 생각하며 올라오시고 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상체 많이 올라오려고 반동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엉덩이를 뒤로 쑥 빼서 애기 자세. 불편했던 손, 어깨, 허리 편안하게 풀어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